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오늘 차출 7시 17분, 여기 바로 경서동 장어집에서 안산 고잔동 들어가는 거 바로 잡았습니다. 요금은 4만원이고요. 그럼 빠르게 고객님 만나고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졌어요. 비 오더니 이제 급 겨울 된 거 있죠? 오늘도 진짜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아직 이른 시간이다 보니까 안산 가서 한번 이제 경기 남부 한번 쫙 돌고 하면은 하는 걸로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고객님 만나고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잔동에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여기 현재 시간 8시 20분이고요. 고잔동 홈플러스 바로 앞에 와 있습니다. 운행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일단 저는 여기서 기다리면서 한번 다음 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벤치에 앉아서 좀 기다릴게요. 아, 진짜 오늘 너무 춥네요. 와, 준무장을 하고 왔습니다, 오늘. 과연 다음 콜 어떤 게 저한테 줄지. 강남은 가기가 싫다. 강남 개포동 가는 거 티맵으로 들어왔는데 일단 한번 강남 거 건너뛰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양동. 근데 안양동은 공유장비가 없어서 일단 한번 기다려 봅시다. 네, 두 번째 콜 잡았고요. 네, 안양동 가는 거 요금 3만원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우선 고객님이랑 통화 한번 해보고 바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가는 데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그 호수체육관으로 찍혀 있거든요. 네, 그쪽으로 가면 되는 걸까요? 네, 알겠습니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콜 잡았고요. 이제 바로 안양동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여기 이제 안양동 잘 도착했고요. 아, 씨, 안양동 그렇게 좋아하는 동네는 아닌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안양동 오는 게 안산에서.
아, 지금 콜이 지금 뭐 평촌도 없고 지금 다 광명 쪽에서 떠가지고 광명 쪽으로 넘어가면서 좀 콜을 잡아봐야 되나 이 생각이 들고 있고요. 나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광명역까지. 일단 한번 봅시다. 제가 안양동은 그렇게 좋아하는 동네는 아니라서 여기서도 그냥 바로 주는 거 있으면은 주는 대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라도 가겠습니다. 다시 안산 들어가는 건데 요거는 공유 장비 한번 보고 이동하도록 할게요. 어이구요, 저쪽에 있네. 고객님이랑 한번 통화 한번 먼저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혹시 제가 가는데 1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미중 아파트 앞으로 가면 되는 걸까요? 잘 모릅니다. 지하주차장에 계시는 걸까요? 네, 그럼 일단 근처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다시 안산 들어가는 거 이거라도 가겠습니다. 여기서 죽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안산 상록구 사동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지금 여기 안산 사동 잘 도착을 했고요. 일단 지하철 타고 한대 앞까지는 나가도록 할게요. 화력에 있어봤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지하철 타고 일단 한대 앞 가서 한번 다음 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대 앞 역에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네, 지하철 타고 이동하면서 여기 고잔동에서 인천 계산동 들어가는 게 하나 잡혀가지고요.
지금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한 대 앞 역에서 내리려다가 지금 이 콜이 설마나 케어플러스로 잡혀가지고 고객님한테는 한 넉넉하게 15분 안내했고요. 그럼 빠르게 이동하고 계산동에서 영상 다시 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계산동에서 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여기 계산동 잘 도착했고요. 몰랐는데 경유가 하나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경유 잘 들렸다가, 그리고 경유가 그렇게 돌아가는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바로 왔고요. 청라 가는 게 바로 앞에 있네요. 한 고객님과 거리는 0.2m 정도 되네요. 일단 통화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가는데 한 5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용종동 예원으로 앞에 가면 되는 걸까요? 지하 몇 층에 계시는 걸까요? 지하 1층이요? 네, 도착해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과 거리는 약 0.2m 바로 앞에서 잡았고요. 청라 들어가는 건데 아마 오늘은 이거 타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크게 죽는 시간이 별로 없네요. 월요일 쉬고 연계가 잘 돼서 크게 이동했던 거는 아까 안산 사동에서 중앙역까지 이동하던 도중에 지하철 타고 있는 도중에 고잔동에서 계산동 넘어오는 게 4만원에 뜨길래 바로 잡았는데, 잡았을 때 당시에는 경유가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이제 출지 도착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하니까 이제 경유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그 경유가 크게 돌아가는 경유는 아니라서 한 45분 운행하고 여기 계산동 잘 넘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청라 들어가는 복귀콜이 나와주네요. 청라 들어가면 한 12시 10분, 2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청라 가서 영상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청라에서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네, 여기 청라 잘 도착했고요. 우선 여기서는 콜이 없어서 오늘은 월요일 쉬고 죽는 시간이 거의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출 16만원 찍었네요. 네, 오늘 솔직히 말해서 월요일이라서 콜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콜은 없었는데 생각보다 죽지 않고 꾸준히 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걸어서 한 5분이면 걸어가니깐요. 걸어서 집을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유튜브들 보면은 뚜벅이로도 매출 20만원, 30만원 찍는다 라고 하시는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합시다. 물론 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질수록 매출 20만원, 30만원 가능해요. 근데 뚜벅이 기사가 매일같이 매출을 20만원, 30만원 찍는다? 그것도 한 5시간, 6시간 일을 해서 그거 어쩌다가 일주일에 한 번, 한두 번 그렇게 찍을까 말까인데 그거를 이제 매일 20만원, 30만원 찍는다고 허위로 이야기를 하시면은 이제 막 대리를 시작하려는 분들께 좀 거짓 정보를 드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저는 콜카드랑 매출을 공개하는 이유 중 하나예요. 그리고 제가 안 나갈 때는 영상을 안 올리고요. 제가 대리를 나갈 때는 무조건 영상을 유튜브에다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를 업로드를 하면서 이제 매출이 오늘은 몇 시간 동안 얼마를 벌었다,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저는 이제 매출 공개를 하는 거고, 물론 장비 기사 분들이시면은 이제 반경을 넓혀서 콜을 잡고 가실 수가 있겠지만 뚜벅이로는 많이 힘들죠. 뚜벅이로는 반경이 아무리 넓혀봐야 2.5에서 3km까지 공유 킥보드로 다 해결이 가능하다 보니까, 물론 고성능 장비를 타면은 이제 한 5km, 10km까지 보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뚜벅이로 이제 시작을 하시려는 분들께는 확실히 힘듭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막 대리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또 하나 고민인 게 뭐냐면은, 소속사를 무조건 가입을 해야 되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소속사 가입 여부는 선택이에요. 소속사를 가입을 해서 뭐 매출이 2배, 3배 는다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저도 맨 처음에 대리를 시작할 때 티맵이랑 카카오로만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죽는 시간도 많고 콜도 거의 없고, 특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등급이 나눠져 있잖아요. 티맵도 마찬가지지만 티맵은 등급에 상관없이 콜을 보여주는 것 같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등급의 영향이 제일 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시작을 하면은 길에서 죽는 시간이 더 많아요. 그래서 저처럼 부업이신 분들은 우선 카카오랑 티맵으로 먼저 시작을 해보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본인이 이제 길에서 죽는 시간이 많다, 대기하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콜을 못 잡고 있어서 죽는 시간이 너무 많다고 하시면은 그때는 이제 소속사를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유료 프로그램을 사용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매출이 약 1.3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물론 예를 들어 카카오랑 티맵으로만 매출 10만원을 벌었다 하시면은 이제 그 소속사를 끼고 유료 프로그램에 가입을 한다고 하면은 매출 10만원 할 거 13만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 나는 카카오랑 티맵으로만 해서 한 하루에 한 5만원에서 8만원 그 정도만 가져가도 좋다 하시면은 카카오 티맵만 사용하시면 되시고, 나는 그 이상 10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수입을 원한다 하시면은 소속사를 끼고 이제 유료 어플을 가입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아무튼 소속사 지금 제가 광고는 하고 있지만 가입은 선택이에요. 전업이신 분들은 아마 거의 필수로 가입을 해야 되겠지만, 저처럼 이제 직장인 부업 투잡이신 분들은 굳이 꼭 가입을 안 하셔도 되고, 본인이 이제 주말에 좀 일을 열심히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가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길에서 죽는 시간이 너무 많다 하면은 가입을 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